본인의 선택으로 취소를 했을 때는 뭐 어떻게 보상을 준다, 이런 조항만 넣어 놓았다면 달라졌겠죠. 그렇기 때문에 법적 조력을 받는 것이 너무나 필요하고 중요하다는 사실. 여러분의 평생 투자 교육원 투자 캠퍼스에서 알려드리는 오늘의 투자 컨설팅. 자, 오늘은 좀 증여 관련 쪽도 되고 주식 관련 쪽이 되는 그런 얘기인데요. 퇴근길에 편안하게 들으시면 투자에 보는 눈이 달라지실 겁니다. 자, 오늘의 얘기는 바로 이 주식 양수도 절차가 궁금하다. 자, 이런 내용인데요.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주식회사 법인을 새로 설립하였는데 가족에게 주식을 양수하려고 하는데 주식 양수도 계획서 작성하고 양도소득세, 증권거래세, 지방세, 세무세 납부하고 주주명부 바꾸고, 그리고 연말에 법인세 신고할 때 주주명부, 주식 등 변동상황 명세서를 제출하면 되는 건가요? 따로 등기를 바꾸거나 할 필요는 없는 건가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물론 뭐 상장 그 관련된 주식 양수도 계획은 투자에 정말 중요하고 그런 재료를 먼저 알 수 있다고 한다면 야, 정말 투자에서 대박이 날 수 있는데요. 이런 비상장 법인들은 그런 쪽은 아니고 어떻게 보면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상속 증여 쪽도 영향이 좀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오늘 이 부분 관련해서 좀 얘기를 좀 드리면요. 비상장 주식을 사고 팔 경우라면 당연히 당사자 간의 계약에서 주식 양수도 양도 절차가 이루어지는데요. 단순한 주주 변경이나 변동일 때는 굳이 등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자, 주주 변동과 동시에 법인 등기본 등본상에 임원의 변동이 있을 경우는 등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이 관련해서 이제 절차를 좀 보면 등기 변경을 먼저 합니다. 그죠? 등기 변경을 한 다음에 양수인과 양도인이 합의해서 본계약서를 작성하면서 기명 날인을 하면 양수도 계약서가 이제 작성이 되는 겁니다. 그죠? 이 과정에서 내용 증명 우편으로 이 양도 통지서를 보내는 절차가 다음 쪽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뒤 어떻게 됩니까? 증권거래소를 신고하고 납부해야 되겠지요. 이때 거래대금의 0.5%를 해당되는 증권거래소를 매도인이 납부를 하고, 게다가 주식을 팔았을 때 이익을 받았으면 매도인은 양도소득세 관련해서 차익이 발생하면 이제 세무서 신고를 하는데, 이때는 여러분들 발생하지 않더라도 일단 세무서에는 신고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에 신고하고 넘어갔다가 가격이 올라가면 불법 증여라든지 만약 돌아가셨으면 상속 이런 부분들의 논란이 될 때 이때 꼭 신고를 해라. 차익이 발생하지 않아서 안 했을 뿐이다. 이렇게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꼭 발생하지 않더라도 세무서에 신고해야 되는 거, 그 부분 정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주식 양수인은 회사에 대해서 성명의 주소 등을 주주명부에 기재할 것을 청구하는데 그게 바로 명의개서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과정으로 절차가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죠? 법적으로 조금만 하신다면 뭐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얘기 드리고 싶겠고요. 자, 그리고 이 부분입니다. 앞서 이분이 얘기하셨죠. 법인세 신고 시 하면 되느냐, 이 부분 언급을 하셨는데, 자, 보시면 주주 변동이 있었다면 회사는 법인세 신고 시 정말 이분 자세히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주주 명부와 주식 그리고 이 변동사항 명세서를 제출하시면 모든 일이 끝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은 거의 지금 대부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하시면 되고, 다만 이 세무서 관련 부분만 신고를 잘 좀 하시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 지방세를 잊으셔는 안 되는데요. 주식 양도세 기준으로 지방세가 10% 부과됩니다. 이 또한 증권거래소 신고 및 납분기가 동일하니까 잊지 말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 양수인 같은 경우는 별도로 이제 납부해야 될 세금은 없지만 주식을 취득하는 경우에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가점주주가 된 양수인이 된다면 간주취득세라는 게 부과된다는 사실만 좀 기억하시면 되고, 이 경우에는 가점주주 케이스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리고 민법과 상법에 계약된 체결의 일반적인 원칙은 대부분 주식 양수도 계약이 적용된다고 보면 되는데요. 주식의 매매 대금을 지급하지 않고 계약이 해제되었다. 자, 해제되었을 때 얘기입니다. 당초부터 계약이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보고 주식 양수도 계약이 해제되고 주식 양도인에게 다시 돌아오기 위해서는 양수인의 확정일자 통지를 해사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만약에 하신다면 이 매매 대금 관련해서도 이분 같은 경우 체크를 하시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단순한 거 말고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주식 양수도 계약 있지 않습니까? 이때 작성 시 이제 이 주의할 점이 뭐냐면 특히나 상환 우선주 이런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 때문에 분쟁이 많이 발생합니다. 분쟁이 많이 발생하는 게 또 하나 부분이 상환 이자인데요. 상환 이율을 몇 프로 잡을 것인지, 상환 시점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 그리고 상환 시점에 회사 배당 가능이 존재하지 않을 때 대처 방법들, 불확실성한 미래가 구체적인 합의가 되는지 이 계약서에 꼭 명시를 해라는 거죠. 이 정도 되면 뭐 IPO 직전이라든지 상장했던 회사들이 뭐 상환 우선주를 발행하든지 상환 이자가 내서 이런 양수도 계약이 있을 때는 이런 부분이 구체적으로 계약서에 명시가 꼭 되어야 된다는 거.
자, 만약에 제대로 명시되지 않거나 모호한 작성이 된다면 법적 분쟁으로 밝게 됐을 때 당사자들을 지켜주지 못한다. 자, 원칙적으로 배당 가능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합의한 시점에서 상환 청구를 행사하더라도 상환이 불가능할 수 있다. 아시겠죠? 또한 살펴볼 점은 상환전환 우선주에 관한 양수도 계약 체결을 하는 것은 법인 정관에 이러한 사실을 미리 작성한 상태여야만 하며, 만약 이러한 사실이 기재되지 않다면 정관 필요가 같다. 그냥 정관이 없는데 만약에 이런 상환 우선주 양수도 계약을 체결했다? 사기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불나방님 참 쉽죠? 이렇게 하셨는데 참 쉽죠? <laughs> 자, 그리고 그냥 감자 때리고 삼자 배정 유정 때리고 자식 명의로 헐값에 인수시키면 싸게 지분 넘길 수 있는, 와, 지금은 너무 잘하시는데요. 자, 근데 감자를 때리는 것도 어떻게 됩니까? 회사의 마이너스, 유보금이 마이너스가 있어야지만 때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 또한 쉽지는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제가 이런 그 양수도 계약 관련해서 저도 한때 제가 이제 증권사 그만두고 이제 PF 사업 쪽을 좀 했었었거든요. 근데 이 PF가 넓게 보면 뭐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부동산 이 파이낸싱 이쪽만 생각하시는데, 이 주식 양수도 계약도 아니면 공장 양수도 계약이다 이런 거 전체 다가 다 PF 쪽으로 좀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해서는 법적 쟁점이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해서는 법적 조력자가 필수적으로 저는 꼭 조금 법적 보는데 비싸더라도 법적 조력자가 꼭 필수로 필요하다. 왜냐하면 잘못됐다면 이 법적 조력자가 잘못된 거지 않습니까? 그럼 그 관련해서 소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전혀 안 되고 당했다고 하면 오히려 양수인이 됐든 양도인이 됐든 어떤 파이낸싱 프로젝트가 됐든 다 법적 다툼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정말 주식 양수도 계약이 어렵거든요. 어렵지만 돈이 상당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PF라든지 브릿지하면 1에서 2% 많이 해봐야 2에서 3%인데 이 주식 양수도 계약 같은 경우는 뭐 많게는 10%까지도 수수료를 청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데, 제가 이제 부동산 PF 쪽으로 스타트 한 게 이제 양수도 계약인데 한번 제가 제 얘기를 좀 드린다면, 제 같은 경우는 이제 공장 포함해서 이제 지분 플러스 이 모든 것을 넘기는 쪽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매도인과 이 매수인 이걸 연결시키는데, 이 연결고리가 조금 매수인이 조금 많이 좀 그 자금력이 좀 부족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당시 땡땡은행과, 이 4대 은행입니다. 땡땡은행과 신용보증의 이제 재단에 보증을 걸고 돈을 받게 하는 그런 연결고리를 만들면서 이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그 당시 시점에서 이 증권회사 연봉의 몇 배냐면 3배가 넘었습니다. <laughs> 이 계약 한 건으로 저는 증권회사 3년치 연봉을 벌을 수가 있었죠. 그만큼 어려운 걸 제가 해냈기도 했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다 했어요. 저는 100% 이제 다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왜 실패를 하냐면 계약 전날 매도인이 갑자기 안 하겠대요. 미쳐버립니다, 제 입장에서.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잘못했는 게 뭐냐 하면 여러분들, 이런 법적 조력을 필수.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된다고 본 거죠. 이건 뭐 100% 내가 다 풀어놨는데 뭐가. 근데 이 조항 법적, 이렇게 만약에 매도인이든 매수인이든 본인의 선택으로 취소를 했을 때는 뭐 어떻게 보상을 준다, 이런 조항만 넣어 놓았다면 달라졌겠죠. 그렇기 때문에 법적 조력을 받는 것이 너무나 필요하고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고, 그러니까 내가 다 알고 있는데 아유 굳이 뭐 회계사라든지 변호사라든지 뭐 이런 쪽에 법무사라든지 내가 쓸 필요가 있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꼭 그 돈만큼을 꼭 나중에는 여러분들 보상을 받는다는 거 얘기 드리면서, 저의 아픈 과거지만 오늘 이 사연을 보니까 다시 한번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제가 한 1년 동안 정말 좀 많이 힘들긴 했지만 거기서 또 많은 것들을 배워가지 않습니까? 이 투자캠퍼스, 이 투자 컨설팅에서 여러분들도 많은 것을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는데 오늘 내용 어떠셨는지요? 자, 오늘 내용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번 달아주시고 광고 영상도 꼭 한번 시청 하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는 투자캠퍼스 홍반장, 자, 너무나 감사드리고, 자, 투자 컨설팅까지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